오, 어떡해 떨려.
좋아요.
음, 요런 네이비 컬러가 있을까요?
아, 그건 네이비.
반팔도 같이 네이비로.
요거예요.
아, 아 요렇게 맞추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좀 이왕 만들 것 좀 유니크하게 만들고 싶어서.
두 번째 거?
네, 저 요것도 이거는 버건디 아니면 아예 약간 charcoal? Charcoal brown?
짝꿍.
요렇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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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저 요렇게 요거 좋은 것 같아요. 음,
색깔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음, 약간 캐릭캐릭 체인지 스타일. 어우, 예쁜디? 귀엽다. 근데 약간 이 단추? 음, 지퍼? 음, 음. 오, 오, 지퍼도 good. 오, 이렇게 나왔구만. 컬러 예쁘다. 귀엽잖아. 귀엽, 귀엽잖아. 음흠. 좋아요.
함께 박수 치면서.
네. 와우.
자, 화이팅!
예, 화이팅!
화이팅! 라라진 화이팅!
와! <laughs> 예!
저도 잘 갔으면 좋겠다고 설명을 했거든요. 어, 진짜 예쁜데? 진짜 미쳤어요, 미쳤어요. 오늘도 일해야 돼. 지금 옷 갈아입으러 가셨고요. <laughs>
다 잘라, 자르실 것 같아요.
저희가 이거 해놨어요. 나, 나오셨습니다.
예.
미쳤어. 얘 봐봐. 얘 진짜 진짜로 진짜예요. 어, 어디 갔지?
그 외국 아니냐고. 카페 옆에 화장실 있으면 괜찮아요?
어, 예쁘게 나온다.
어, 아니에요.
맞아요.
이거 꼭 유튜브에 담아주세요.
근데 탈춤 추는 사람 같아요. 이렇게 찍으면 되나?
메이크업 실장님이 사주신 빵, 팡, 빵.
<laughs>
왔다. 있는 빵을. 잠깐만요. 얘들아, 너 착하다.
어, 진짜 윈터 같아.
아, 미쳤다, 미쳤다.
웃어주세요.
아, 가랭이, 가랭이 안 나오게 찍었어요, 그래서. 오! 오, 유진. 어, 거의 뭐 에이치오티? 진짜 지금 약간 그 초등학생 운동회 같아요, 지금. 백기 화이팅! 어, 지금 좋아요? 지금 신발을 갈아 신고
못 사는 거 알죠, 감독님?
<laughs>
계시고요. 저희 콜라보 옷이고요. 지금 헤어 <laughs> 수정 보고 있어요.
웃는 게 귀여우시고요.
촬영을 뒤따라가고 있고요.
<laughs>
<laughs>
영차? <laughs>
아기가 점프도 잘해요. 아, 진짜 귀엽다.
음, 귀여워. 약간 동생 삼고 싶을 정도로 귀여워.
밥 한 개 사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말.
말라서. 너무 귀엽죠? 음.
얼굴이 확실히 좀 입체적이시네요.
응?
일반인 그거보다는 입체적이시네요.
맞아요.
어.
모자가 많이.
지금 약간 머리에 비둘기 있는 것 같은데.
나도 그 생각했어.
<laughs> 머리에 비둘기 있는 것 같은데요?
어, 너무 예쁜데요?
어, 너무 예쁘다, 모자.
혹시 뭔가 자연스럽게 미소.
바이.
스마일, 스마일! 어, 근데 잘한다.
응. 그래, 진짜 잘하시네.
응.
응.
그래서 비율이 너무 이뻐요.
응.
어, 위퐁당당?
내가 할 때 이러는.
어려.
아니다, 아니다. 연습생인데 연습, 연습하고 지금 지쳐서 돌아가는 길이야.
노래를 듣고
나 내일 데뷔인데 잘할 수 있겠지? 네, 끝났습니다.
진짜 끝! 와! 와! 박수! 와!
썸플레이스 라라진.
와! 아, 너무 귀엽다.
끝.
아, 안 가려.
예. 예. 와. 와. 와.